남원 용남시장에서 수산물을 판매하고 있는 수산물 직매장 이창규입니다. 일단은 제 고향이 남원이고요. 여기는 내륙 지방이라 수산물이 예전부터 귀하고 또 많이 접하기가 어려운 환경에 수산물을 취급하면은 장사가 될 것이라 생각하면서 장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싱싱하고 다양한 생선을 아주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조기, 준어, 병어, 꽃게, 꼬막, 명태, 오징어, 고등어 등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원래 판매하는 곳에서 다량으로 구입을 하기 때문에 손님들에게 저렴하고 또 싱싱한 생선을 판매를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역사회이다 보니까 각 마을에서 단체로 물건을 구입하는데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고 또 싱싱한 걸 구입할 수 있고 그걸 아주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고객분들에게 친절하고 또 성실하며 또 정직하게 판매하는 것을 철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가게에 아주 싱싱하고 저렴한 생선이 있으니 저희 가게를 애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게 생각하겠습니다.